구간입니다.
아이고, 날씨 후덥지근이요. 왜 이렇게 후덥지근한 거야? 살갔냐? 아우, 비싼 차 앞으로 오시네. 그죠? 아유, 미치. 빰빰빰빰빰빰빰. 날씨 너무 덥다, 인간적으로. 병원 갔다 왔쇼? 갔다 왔지, 이놈의 시기야. 머리야. 뭐 앞에 지난번에 저 뭐야, 이 스테로이드 맞은 데는 뭐 괜찮다 그러고 괜찮다 그러지. 그거 맞고 나니까 한결 낫더라고. 그리고 이 뒤에는 나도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예전에 그 목 디스크 쪽, 이 목 쪽부터 이렇게 타고 내려가가지고 등 뒤로 이렇게 내려가는 것 같아, 이게. 그래가지고 의사하고 이박을 했더니만 의사도 그러더라고. 이게 이 뒤쪽은 아마 그럴 수도 있다. 그래가지고 오늘 일단 뒤쪽에 지난번에 이상이 있으면은 계속 그러면은 뒤쪽에 그거 한 방 놔주기로 했거든. 그래서 오늘 맞았어, 그거를. 이제 그거를 맞고 한 달치 이제 약 처방을 받아갖고 왔지. 근데 한 달 뒤 이제 약 처방 받고 그 다음에 이제 가서도 계속 그렇다 그러면은, 아, 이거는 거기 문제가 아니고 이쪽 그 목 쪽에서
주변에 사용자 등록 지점이 있습니다.
원인이 있을 수 있다. 그래가지고 그쪽 외래를 진료를 한번 받아보라 그러더라고. 아, 근데 거기 내가 그 예약을 하려고 그랬더니 아우, 예약자가 너무 많아가지고 두세 달 걸려, 두세 달. 그래가지고 다음 달에 와가지고는 만약에 이제 그쪽으로 이제 한번 받아봐라, 받아볼 저희가 되면은 얘들 이쪽에서 예약 신청을 해야 되겠어. 아니면은 그냥 막바로 그냥 가가지고 현장 진료 그냥 아침에 일찍 가가지고 진료를 받아봐야 되겠어.
목 디스크 쪽 전에 진료받던 그 의사한테. 근데 확실히 나는 이쪽 저거 길병원 의사들하고 이게 잘 맞는 것 같더라고. 길병원 의사뿐만 아니라 동네 의사들하고도 이게 잘 돼, talking about가. 그래서 내가 생각하는 거하고 의사가 생각하는 거하고 방향이 같아. 내가 오늘 가가지고 이제 그 얘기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 그러니까 아, 그 의사도 그러더라고. 아, 그럴 가능성 자기가 보기에도 있다. 그래서 요번에 이거 맞아보고 이거가 계속 그런 증상이 된다 그러면은 이거는 근본적인 원인이 목 쪽이다. 얘기를 딱 하더라고. 나도 반 의사 된 거지. 그러니까 반 의사야 나도 거의. 의사들하고 얘기를 계속 하니까 아, 재미도 재미도 지고 의사들도 잘 받아줘요 또. 그러면 나는 길병원 의사하고 잘 맞아. 그리고 하면 금방금방 낫고 요구하는 대로 딱딱 해주고. 동네 의사들도 마찬가지고. 아이, 재미죠, 의사들 만나면. 의사들하고 얘기하면 또 의사들도 아, 좋아해요 또. <laughs> 아이씨, 똥 살살살 긁어주고 아이 그러면 아주 그냥 짜장 최고라고 그러고. 그래 오늘 또 이쪽 뒤쪽에 스테로이드 한 대 맞았으니까 이제 한 달 봐야지. 그리고 약은 뭐 주는 게 뻔하지 뭐. 그냥 근육이완제, 소염진통제, 그 다음에 위장약 딱 세 가지 들어가지고. 지난번에는 아침 저녁 먹는 약이 틀렸는데 오늘은 아주 쭉 똑같은 거로 그냥 스트레이트로 쫙 주대. 오늘은 또 뭔 약을 주시는지 또 한번 먹어봐야지 효과가 있나. 지난번 약은 효과가 있었는데 그거 확실히 그거 맞고 약 먹으니까 막 그냥 쑤시고 그랬는데 아, 그거는 확 없어진 거야. 하이, 마음에 들어 의사도. 아, 운동 열심히 하라 그러고 뜨거운 찜질 좀 많이 하라 그러고 시키는 대로 해야지 뭐. 방법 없어. 의사들이 시키는 대로 딱딱 하니까 난. 갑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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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운 그대 그리고 나. 아유, 어디서 들어오려고 그래? 얘가 미쳤나? 미리미리 들어와야지, 마. 거기서 그렇게 들어오려고 그러는 놈이 어딨냐? 아이, 새끼들도 참, 진짜. 야, 양심이 좀 있어봐라, 양심이란 게. 아이, 길을 몰라서 그러는 거야. 왜 그러는 거야? 퇴근하는, 맨날 퇴근하는 길인데 그걸 몰라? 아, 참. 처음 오는 길이요? 아, 그러면 알 수 없고. 얘도 깜빡이를 비엠더블유도 저 반바에다 달았나 보다. 반바에 달은 게 반사판이야, 그냥 깜빡이요. 요즘 현대차들은 다 그냥 반바에다 깜빡이를 달대. 이 새끼들은 안전에 대한 개념이 없나 봐, 이 새끼들은. 아유, 깜빡이를 어떤 새끼가 또 빵빵 되냐 이렇게. 아, 깜빡이를 위에 딱, 어, 이거 깜빡이가 위에 달렸구나. 저렇게 달아야지 시인성이 딱 좋지. 현대차 이 새끼들은 깜빡이를 다 반바로 가. 반바에 뭐, 씨, 뭐 반바에 뭐 반바에 깜빡이 다는 거 뭐 아주 집을 멋으로 생각하나 이 새끼들은. 안전을 중요시해야지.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차도 그냥 씨, 뭐 그걸 멋대기 있다고 만들어 놔. 거지 같더만. 그걸 또 빨 물고 빨아주는 새끼들이 무지하게 많아. 아이, 아, 또 걸지 말아야지. 그제? 현대차 뭐 솔직히 뭐 이쁘냐? 아이, 이쁘긴 개코나 이씨. 뭐 개나 줘라 차는. 씨, 이쁘긴 개코 어디 이쁜 차 있나 봐라. 아이, 뭐 이상하게 뭐 씨, 뭐 쌍끌이 여선처럼 만들어 놔가지고 뭐. 음, 말을 할 거야. 얼마나 시인성이 좋아 이게. 깜빡이를 위에다 딱 다니까. 그래 비싼 차도 이렇게 다는데 후진, 후진차 그냥 만들면서 깜빡이를 그냥 반방에다 탁탁 박아놔. 미친 새끼들. 그것도 국토부에서 그건 이 새끼들이 안전상 이거는 안 된다, 무조건 우르르 올려라, 법을 그렇게 만들어야 되는데 국토부에 있는 새끼들이 개판이야, 이 쌍놈의 새끼들도.
안 비켜줄 것 같다. 그냥 반바가 벌써 찌그러졌네. 그러니까 아유, 나를 한번 받아줘라. 내가 한번 반바 좀 갈자. 이런 생각으로 그냥 비켜주질 않고 그냥 밀고 들어오는 거야. 그냥 벌써 보니까 이쪽 왼쪽 반바가 그냥 다 나갔잖아. 그냥 내가 가다가 툭 박으면 아이고 thank you 고맙습니다. 반바 갈겠어요. 이러는 거지 뭐. 씨. 나도 안 들어간다 이거지. 어디서 받아 처먹었을까? 그냥 안 갈고 계속 댕기는 거야 그냥. 누가 한번 받아줄 때까지. 음. 비엠더블유가 저쪽으로 가니까 나는 이쪽으로 들어가야 되겠다. 아이 됐지. 음. 아, 오늘은 저기 집에 가가지고 삼겹살 꺼내가지고 아이 저기 한 잔 먹어야 되겠다. 양주 조금 남은 거 한 잔 해야 되겠어. 병원 다녀온 <laughs> 기력으로 다 날씨가 더운데. 내일부터 휴가겠다. 휴가라 그래도 아이씨 또 나오라 그러네. 아, 미치겠다 진짜. 돌아가시겠다 진짜. 너는 놀지? 좋겠다 임마. 놀아서. 씨. 어디 가냐? 아, 하우스코나? 방콕? <laughs> 음... 그러면 십 일 쉬는 거야? 그렇지. 목, 금, 토, 일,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십일 일이네. 십일 일. 야, 씨, 완전히, 야, 야, 집에서 십 일 갱길라고 그래도 진짜 그것도 고역이겠다, 씨.
저 봐, 저 새끼, 저 현대차 저거. 밑에 저 반바에다 깜빡이 달았잖아. 쌍놈, 저것도 그렇고. 다 반바에다 깜빡이 달았어, 이 쌍놈의 새끼들은. 뭐 그게 멋이야? 다 고급차들도 이씨, 다 위에다 달았구만, 이씨. 국토부에 있는 새끼들이 나쁜 새끼들이야, 이 쌍놈의 새끼들이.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다 올려야지, 깜빡이를. 그래야지 시인성이 좋지. 아유, 머저리 같은 새끼들. 그런 새끼들이 세금으로 월급 받아 처먹으니까 나라가, 나라 꼴이 이렇지. 좋은 차들은 다 깜빡이가 위에 달렸어. 저거 쌍용차도 봐. 얼마나 좋은 차야. 좋으니까 그냥 깜빡이가 위에 달렸잖아. 벤츠도 그렇고, 비엠더블유, 아우디, 폭스바겐. 얘는 뭐냐. 링컨 컨티넨탈인데 저건 좀, 자, 저건 좋은 차라고 내가 말을 못하겠다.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laughs> 너는 그저 그런 차. 어휴, 저거 봐. 비엠더블유 X, 엑스 세븐 저거 에스유브이도 위에 달렸잖아. 이 저 같은 현대차만 <laughs> 밑에 달렸어. 반바에다. 이 새끼들은 반바에 깜빡이 다는 거야. 환장한 새끼들 같아. 반, 깜빡이 그러면 야, 반바에 때려 넣어. <laughs> 원칙이야, 원칙. 누가 그러는 거야? 디자인 그 뭐 팀장이 그러는 거야? 아니면 씨, 정의선이, 정의선이가 그러는 거야. 정의선이가 야, 우리는 깜빡이는 무조건 반바야 이 새끼들아. 그러니까 무조건 반바에 때려 넣어. 이러는 건가? 대가리에 이게 대가리에 정신이 막 제대로 바뀌었으면은 그럴 거 아니야. 야, 반바에 넣으면 막 잘 안 보이잖아. 시인성 좋게 올려 깜빡이를. 이렇게 해야지 제정신이 박힌 놈이지. 아유, 제정신 박힌 새끼들이 하나도 없어 거기. 그러니까 차가 가다가 퍼지지. 씨. 미친 새끼들. 그 차라고 그렇게 만들어놨어.
잠시 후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지난번엔 투산역에서 불나가지고 엄청 막히더니 오늘도 이쪽에 나오니까 막히네. 뭐 또 혹시 또 저거 저 뭐야 팰리세이드나 <laughs> 뭐 이거 저거 카니발 혹시 시동 꺼져가지고 서 있는 거 아니야? 퍼져가지고 이 카니발 이거 아니야? 새로 나온 카니발 그 가솔린 모델이 가다가 쓴다는 거 아니야? <laughs> 차가 가다 서면 어떡해. 그냥 지, 지멋대로 서면 주인이 쓰라고 그러지도 않은데 서버려? <laughs> 저거 기아차도 쟤네들도 야야야야 자 마 아이, 여유 있게 여유 있게 다녀. 여유 있게 들어와. 들어오는 건 다 집어넣어 주니까. 얘도 그래도 저거 깜빡이가 위에 있잖아. 이 깜빡이 위에 있는 차는 좋은 차요. 착한 차. 밑에 반바에 달린 건 미친 새끼들이 만든 차고. <laughs> 제정신이 아닌, 아닌 거야. 야, 그래도 너무 까지 마라. 이씨. 다 전기차 타고 다니는데 난 주워도 안 타, 이 새끼야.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그걸 차라고 타고 다녀, 이씨. 거저도도 안 탄다, 씨. 뭐 스폰이 들어와도 안 타. 아이, 갖다 버려. 안 받아. 자존심이 있지, 씨. 그 국산차 중에서 어디 그 뭐 쉐보레도 쉐보레도 괜찮고 르노 삼성차는 별로 타고 싶은 차가 없는 것 같고, 쌍용차 뭐 준다 그러면 요즘 나오는 거 토레스인가 뭐 그거 한번 타고 싶고, 그 이외에는 뭐 타고 싶은 게 별로 없다. 쉐보레에서 뭐 요번에 뭐 이브이 좋은 거 나왔다 그러는데, 아이, 그거 보니까 멋있대. 그런 거 타고 싶은데 아직 전기차는 안 돼. 전기차는 멀었어. 전기차는 안 사. 안, 안 타. 이제 십 일 동안은 유튜브도 접어야 되겠지, 그지? 유튜브도 휴가지, 그지? 근데 유튜브를 이걸 계속 올려야지 된다 그러던데. 그냥 올려야지 뭐 그냥. 유튜브는 왔다 갔다 하면서, 뭐 큰 저게 되는 것도 아니니까. 근데 강용석이는 왜 안 들어오고 저쪽에 미국에서 시부릴까? 김세의한테 맞아 죽을까봐 그런가? <laughs> 요즘은 가끔 봐도 내용이 없어, 걔도. 별 내용이 없어. 얘도 왜 그러냐. 아이, 정신 좀 차려. 날씨 더워가지고 해도 돌았어. 왔다 갔다 하게. 아, 이 새끼들 진짜. 얘들은 진짜. 그냥 어차피 밀린다 그러고 쭉 가, 그냥. 가, 가, 가. 야, 이 새끼야. 의사가 떠들지 말라 그랬지. 가급적이면 조용조용히 얘기해. 근데 얘기를 살살 하니까 목이 조금 나긴 나죠. 너무, 그냥 너무 떠들지 마. 그거 떠든다고 해가지고 뭐 많이 보는 것도 아니야. 차 안에서 먹방을 하라고? 이 미친 새끼. <laughs> 차 안에서 어떻게 먹방을 하냐, 임마.
왜 먹으면 되지. 그냥 막 먹어. <laughs> 오뎅 같은 거, 라면 같은 거. 돌았나 이게. 씨. 그 운전 어떻게 해? 먹으면서. 아, 한 손으로 그냥 샌드위치라도 먹, 먹든가. 샌드위치 먹는 거 찍으면 될 거 아니야. 밖에 찍지 말고, 씨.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보는 사람들이 막 내 얼굴을 보고 싶어, 보고 싶어 하겠냐. 아무래도. 그래서 보는 사람이, 아이, 인천이 이렇구나. 이런 걸 보려고 그러지. <laughs> 맨날 똑같은 길이에도 밀리는 속도가 틀리잖아. 차들 다 틀리고. 그런 걸 보는 거야. 내용 없이. <laughs> 거기다 막 음악 좀 깔아주고. 어? 얼마나 좋아. 음, 음. 아, 참, 현대차, 기아차 타고 다니는 사람들 이해를 못하겠어. 왜 타고 다니는 거야 도대체. 다른 차들도 많은데. 그것도 가격도 싸지도 않더만. 외제차보다 비싸. 그걸 왜 타?
진이가 여섯 시를 알려드립니다.
여섯 시네. 아이. 음. 아, 김창완이 노래도 잘하고 연기도 잘하고 참, 사람들 참 얼마나 좋을까. 이렇게. 참 부럽다. 노래 잘하는 사람. 노래 잘하면 나도 그냥 이렇게 타고 다니면서 그냥 노래나 쫙쫙 뽑으면 좋을 건데 목이 아, 목이 아파가지고 노래를 못 하겠네. 음, 미운 건 오히려 나였어. 아, 이 정도라면 되는데. 이제 저기 아파트는 이제 다 올라갔다, 야. 다 올라갔어. 펜스 다 앞에 다 걷어버렸네. 뭐. 에스케이 이 차는 다 저기 도색까지 싹 맞췄어. 아, 이천이십 년 송도 맥주 축제 하는구나. 언제부터 하는 거야? 팔월 이십육일에서 구월 삼일까지. 야, 저런 가서 맥주 먹으면 좋겠다. 다 불꽃놀이도 하고 막 그럴 건데, 쇼도 하고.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사랑이 아름답다 했는가. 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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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봐라. 거기서 확 들어오네. 답답했는가. 아, 다 진짜 색깔 다 칠했잖아. 에스케이는.